아니야, 일로 갈 거야, 일로.
낚였다. 그 오토바이 누구 오토바이예요?
이거?
누나 거예요? 아니면 빌린 거예요?
이거 그 여사님 빌려준 데서 그래갖고 빌려온 거야.
와, 경치 봐라.
아,
와, 말도 안 돼.
여기 넘어가면 경치 진짜 좋아.
네.
봐봐봐.
와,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여기 가면 우리가 내일 가야 되는 낚시 가게도 있어.
확실히 좋다.
시아르가오는 오토바이의 천국입니다. 가는 곳마다 그림이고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길도 좋기 때문에 라이딩을 하면은 그냥 힐링이에요. 옆에 항상 해안가 아니면 야자수 풍경이 너무 이쁘니까 뭐 말로 표현이 안 돼요. 그냥 다니는 자체가 다 힐링이고 관광이에요.
지금 저희 달리시는 거 보면은 되게 좀 경치 구경하고 약간 적응하느라 천천히 달리고 있는데, 이제 뭔가 또 오토바이를 탔으니까 조금 시원하게 한번 달려볼까요, 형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더우니까 시원하게 한번 달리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형님. 앞에 잘 보시고 저부터 갑니다.
자, 먼저 가.
우후! 진짜 그 시아르가오를 오토바이로 타고 달릴 때 느낌은 진짜 다른 단어가 필요 없이 자유, 진짜 자유? 어떤 속박도 받지 않고 그냥 자유와 그 아름다운 자연 속에 물아일체가 돼서 한 마리의 진짜 새가 된 느낌? 아예 펑크가 났네요. 아예 없어요.
아예까지는 아니고
저는 인생이 이렇습니다. 지나가던 못을 밟고 타이어가 터져버렸어요.
시간 안 될 것 같아.
시간이 지금 몇 시야? 9시 10분인데 챙기고 타이어 수리하고
아, 그럼 일단 숙소로 가자. 아, 아, 아.
숙소로 다시 밤에 사올 거야?
아, 나 나온 김에 뭐라도 먹고 싶은데.
라면?
뭐 먹고는 가야 되는데.
어제, 어제 산 거 있잖아, 우리. 그건 별로? 알았어, 알았어.
Walk it up. No problem. Loads of room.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lem.
처음에 애덤을 봤는데 이 현지에서 영국 사람이 낚시 가게를 하더라고요. 머리 스타일이랑 생긴 거는 예수님 스타일이고 항상 상의는 벗고 다니고 바지는 항상 이만큼 내려가 있어요. 그게 보면 계속 바지를 당겨서 올려서 올려주고 싶은데 날이 갈수록 점점점 내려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야기하는데 아, 이 방송 찍는다고 옷을 입는다는데 저는 걸레인 줄 알았는데 구멍이 이만큼씩 뚫려 있는 새까만 옷, 바지는 제가 6일간 봤는데 한 번도 안 갈아입었고 일단 속옷도 안 입습니다. 완전 자연인에 가까운데
가이드를 받기 전에는 와, 얘는 찐이다. 뭔가 이 친구를 처음 봤을 때 이 친구 하나만 믿고 낚시를 다 맡겨도 되겠다. 그 믿음과 아우라가 있잖아요. 이 친구는 그냥 바다에서 사는 친구다. 와, 가이드 하나 잘 잡았네. 이 생각을 했었죠.
It's still good. Natural presentation, it's still good. It looks really good, this lure. See how it swims, but bit of rock fishing. Nice little wave coming by here, some milky water. Trevally are going to be cruising down through these waves, and if we're lucky, we got a lure in their path. Boom! Fish on.
일단은 저희가 낚시를 좀 하면서 느꼈던 게 조금 느낌이 이상하다라는 생각은 했어요. 저기 내가 지금 캐스팅해서 닿는 거리가 내 허리춤도 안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하면서 뭐지?
괜찮아?
일단은 포인트가 좀 위험했어요. 아, 이 파도를 얼마나 맞았는지 거기서 저의 전자장비 몇 가지가 사망을 하기도 했고 조금 위험한데 던지다가 보니까 이 생각했던 것처럼 이런 드랍 지형이 아닌 좀 플랫 지형, 밋밋한 지형에서 그냥 얘들이 지나가다가 걸리는 고기를 잡는 건가? 캐스팅을 했을 때 뭔가 이런 스팟이 아니라 넓은 스팟에서 그냥 무한 캐스팅을 해서 거기서 한 마리 걸리면은 thank you, 좀 그런 이미지 같은데, 이래서 나중에는 조금 힘이 좀 빠지기도 했었어요.
느낌이 고기 없어요, 여기. <laughs> 여기서 고기가 나온다고? 난 믿을 수 없어. 형, 워킹으로 GT랑 다 나온다며요. 참치랑. 어떻게 된 거예요, 형?
나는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거 다 전달받아서 들었어.
전달 잘 돼. 그러면
나는 직역이 안 돼.
이제 책임은 여기 아담한테 있는 건가요? 오늘의 낚시에 대한 책임은?
책임이 어딨어. 낚시 뭐 트락이 안 되면 고기 안 나오는 거지.
아니, 저는 있어요, 형. <laughs> 조그만 비행기 좌석과 경비행기를 타고 샤르가오까지 날아왔는데 지금 4시간 동안 땡볕에 캐스팅을 했는데 지금 사장 나오라 해, 이거.
사장 있잖아요, 여기.
샤르가오 사장 나오라고 해. 왜 고기가 안 나오는지 지금.
물고기 손맛은 못 봐도 그래도 뭐 이쁜 뭐 자연 풍경이랑 스타일이랑 낚시 이런 것들 알아가고 배워가면 다음에 또 오면은 또 잘 잡을 수 있겠지.
보통 이제 그런 멘트는 이제 가이드 해주시는 분이 아니고 손님으로 온 사람들이 이제 하는 멘트인데.
직업병이야.
<laughs>
우리 항상 배 타고도 그래.
여기는 Sunset Bridge라는 곳입니다. Paddle boat를 타고 강을 즐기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 해가 떨어지기를 기다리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거의 뭐 음식들은 저희가 많이 보던 길거리 음식이긴 한데, 와, 너무 부러워요. 우와.
여기는 가끔 나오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이 sunset을 보러 사람들이 모여서 안주랑 먹거리들 준비해서 떨어지는 해를 보면서 술도 마시고 낭만도 즐기고 그 재미로 오는 유럽 사람들이 많다고, 유럽인들한테 왜 시아르가오를 찾냐고 하니까 sunset이 너무 이쁘다고 그랬었어요. 오, 이제 이뻐진다. 아까보다 물 많이 들었죠? 이게 빨갛게 이제 전체로 물들거든요. 저기 좀 다리 위로 가서 봐야 좀 예뻐요. 근데 이거 원래 미리 음식을 준비해서 저기 자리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 sunset의 낭만을 즐기면서 시원한 데서 맥주 한잔 먹고 하는 거거든요.
저는 다른 돈이 많은 게 부자가 아니라 이렇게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을 여유롭게 즐기고 이렇게 막 아름답고 낭만 있게 쓰는 사람들을 되게 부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제 기준에서. 이 섬에는 부자가 정말 많네요. 아, 와, 아, 여기 다 인사해줘요. 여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전부 다 인사를 해주셔요. 이렇게. 너무 신기해. 나 여기 진짜 살아야겠다. 서울에 잠시 휴가 내고 저는 여기 한 달 살기를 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매일을 여기서 이걸 즐길 수 있어.
미쳤다 이거.
항구 바로 옆에 있는 항구에서 바로 잡아온, 직접 잡아온 싱싱한 수산물이 가득한 곳입니다.
역시 그래도 시장은 정신이 없는 게 국룰. 신기한 게 한국말을 조금 할 줄 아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를 하시네요, 다들. 이제 낚시하러 왔는데 뭔가 이 배도 그렇고 낚시 장비도 그렇고 낚시하시는 분이 굉장히 <laughs> 믿음직스러워서 지금 오늘 뭔가 사고 칠 것 같습니다. 연속적인 액션보다 약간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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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눈알이 돌아갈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덥고 너무 날리고. 오, 연어. 나는 이런 물고기를 게임에서밖에 못 잡아봤는데 실제로 잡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후!